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아참, 알람 설정도. 여러분들 보이르 이 야밤에 여기가 어디냐고요? 계단 약간 불빛 비치죠? 맞습니다. 저희 모교 서천 고등학교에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센빠이로서 선배로서 치킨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. 꽤 많은 양이네요. 아, 일단 저도 좀 굶어서 그런지 냄새가 맡았는데 쌀 것 같네요. 여기서 여기 그냥 밥 보배버려 그냥? 제가 사는 거니까 그냥 하나만 털어먹겠습니다. 근데 떨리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. 저희 모교에 제가 선물까지 들고 찾았는데 과연 후배들이 저를 못 알아보고 어 누구지? 이래버리면 약간 정말 리얼 컹스하거든요. 일단 치킨을 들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갑니다. Let's go. 일단 제가 오는 걸 어떻게 알았는지 친구들이 치킨 치킨 거리네요. 정말 말도 안 되는 분위기긴 한데. 선생님 안녕하세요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저 아까 교무부장 선생님한테 말씀드려가지고. 예, 저 보죠. 치킨 가져왔는데 좀 나눠줘도 될까요? 아. 얘들아, 니들 다 알아? 다 알아? 어, 일단 알겠어.
형님 보면서 샷건 배웠습니다.
형이 치킨을 사왔거든? 밖에 콜라도 있으니까 먹으면 되고. 형이 뭐 하나 물어봐도 돼?
네.
근데 이렇게 모의고사 시험지 이렇게 들고 다니는 애들 공부 잘하는 애 없거든. 너 모의고사 몇 점 나와?
우리 전교 1등.
어 진짜? 어 리얼? 전교 1등. 아, 미안해. 전교 1등이라는 거. 좋아. 전교 1등. 반가워. 야, 형도 1등이었는데.
정말요?
뻥이야. 뻥이고. 일단은 얘들아 빨리 먹어. 일단 먹고. 야, 일단 맛있게 먹고. 야, 고등학교 3학년이잖아.
네. 네.
아, 니들 뭐 모르는 문제 같은 게 있으면 형한테 다 물어봐. 다 풀어줄 테니까. 형 미적도 다 마스터했어. 진짜로.
야, 오졌다. 아, 형, 제가 오늘 모의고사를 봤는데 30번 손도 못 대가지고 이게
30번 뭔데? 함수 fx. 오케이. 형은 문과였어.
페이크다 이 병신들아! 심민자 쌤이 가끔 형 얘기했어요.
아 진짜? 아, 신민 선생님이 내 얘기를 했다고?
근데 많이 때렸대요. 많이 맞았어요.
아, 엄청 때렸지. 하나 둘 셋.